네, 안녕하세요. 스티브찬스입니다. 우리가 좋아하는 일도 있을 것이고 하기 싫은 일도 있을 것입니다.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것과 내가 하기 싫지만 해야 되는 것, 이 두 가지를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 우리 하루 24시간이 뭐 길게 느껴질 수도 있고 뭐 짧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좋아하는 거는 뭐 시키지 않아도 열심히 뭐 잘 찾아서 하니까 괜찮아요. 하지만 하기 싫어 하는 일은 어쩔 수 없어요. 일단 하셔야 돼요. 하시다 보면 이게 나중에 하기 싫은 일 몇 가지를 하다 보면 나중에 경험이라는 나한테 그 게이지로 차오르게 됩니다. 이러한 경험들이 하나, 두 개에서 10개 정도 쌓이게 되면은 이게 우리 1 더하기 1은 2지만 이런 경험들이 모이게 되면 경험 곱하기 경험은 제곱으로 바뀌게 됩니다. 그래서 나중에 내가 좋아하는 일을 했을 때 도움을 줄 수도 있는 것이고 교집합이라고 생각을 해요. 우리가 뭐라고 해야 되지? 좋아하는 일 했을 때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라는 그 저의 견해입니다. 그래서 저도 마찬가지지만 모든 사람들이 어렸을 적 꿈이 직장인은 아니었을 거예요. 지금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흔히 말하는 좀 어떻게 보면 낮춰서 말하게 되면 월급쟁이라고 표현을 하잖아요. 월급쟁이들이 대부분인데 우리들 원래 꿈이 그게 아니었잖아요. 각자 뭐 어렸을 적 대통령, 축구선수 하고 싶은 게 되게 많았잖아요. 근데 현실은 그렇지 않죠. 예, 저도 인정합니다. 그렇지만 일단 직장 생활을 하면서 이런 쌓은 경험, 예를 들어 뭐 컴퓨터 행정 업무나 혹은 뭐 상사와의 유대관계, 그리고 조직사회의 그 적응도 같은 것들을 직장 생활을 하면서 많이 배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런 경험들을 통해서 우리가 나중에 내가 진짜 좋아하는 일을 하고 싶을 때 시너지 효과가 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우리가 20대 때 성공한 사람들보다 20대 때 사업을 한 사람들보다 30대 중후반에 이제 직장 생활을 끝마치고 내가 좋아하는 그 개인 사업을 하는 사람들이 더 잘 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. 제가 가장 존경하는 신사임당 주언규 님도 같은 케이스라고 생각을 합니다. 단국대학교 졸업을 하고 한국경제신문 PD 생활을 쭉 하신 다음에 이제 직장 생활을 하시면서 자기만의 사업을 찾아서 하시는 그런 멋지신 분들도 많습니다. 그래서 하기 싫은 일이 있더라도 우리가 최대한 마인드셋을 긍정으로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이 하기 싫은 경험이 나중에 내가 진심으로 좋아하는 일을 했을 때 그때 곱하기 효과가 나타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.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저만 보더라도 저도 아르바이트 하기 싫어요. <laughs> 하기 싫고 집에서 이제 누워가지고 재밌는 유튜브나 보고 뭐 가끔 뭐 친구들 만나서 뭐 담소나 나누고 얼마나 좋아요. 예? 스트레스도 없고. 하지만 20대 중반이 넘어가게 되면 이제 결혼이라는 압박과 이제 취업이라는 그 압박이 생기기 때문에 일단 현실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소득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하기 싫은 알바라도 이렇게 해서 소득을 만든 다음에 지금 돈이 쌓이게 되면은 그래도 0원보다는 뭐 100원이 더 낫고 이렇잖아요. 돈이 조금이라도 쌓이게 되면은 내가 진짜 정말 하고 싶은 게 있을 때 그때 이 쌓아둔 돈을 쓸 수도 있는 거고, 저는 알바를 했던 경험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. 물론 돈을 모을 수 있어서도 좋지만 여러 가지 뭐 다른 분야의 뭐 식당이나 뭐 여러 가지 뭐 결혼식장 뭐 이런 거 되게 많잖아요, 아르바이트. 이런 다양한 아르바이트를 하게 되면서 아, 이런 곳에서 일하는 사람들도 있고, 아, 이런 사람들은 뭐 월급이 대충 한 어느 정도 되겠다라는 생각도 할 수 있고, 만약에 뭐 치킨집 알바란다 그럴 때는 아, 오늘 치킨이 뭐 80마리가 팔렸으니까 생맥주 뭐 한 70잔 팔리고 하면은 매출이 뭐 한 일매출이 어느 정도 나오겠다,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내가 나중에 치킨집을 했을 때도 하루 이제 비용과 수익을 대략이라도 계산할 수 있는 수준이 될 거란 말이에요. 이렇듯 지금은 하기 싫지만 우리 조금 더 넓게 보는 시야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저도 그런 시야를 갖게 됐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오늘 야밤에 집 걸어가다가 심심해서 이렇게 카메라 보면서 영상을 찍고 있는데, 아, 뭔가 오늘도 기분이 좋아요. 예, 저도 뭔가 이런 영상을 계속 찍으면서 내 머릿속에 있던 그 막연한 생각들을 이제 말로 표현할 수 있는 능력이 좀 전보다는 좋아졌다라고 생각을 하고요. 워렌 버핏 투자의 귀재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. 지금 젊은이들에게 조언을 해준다면 어떤 조언을 하시겠습니까? 라는 조언을 라고 이제 질문이 들어왔는데, 의사소통 능력을 키우는 게 우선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의사소통. 그러니까 내 머릿속에 있는 그 막연한 생각들을 말로 표현할 수 있어야 되고, 또 글로도 표현을 할 수 있어야 되고, 그러니까 즉 말하기와 글쓰기 이 두 가지 키포인트를 잡아라 라는 말씀이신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이러한 영상 찍기를 통해서 의사소통 능력을 조금이라도 더 높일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고요. 글쓰기 같은 경우는 제가 가끔씩 하고 있기도 하지만 아직은 되게 많이 미비한 상태이고, 앞으로도 글쓰기도 한번 뭐 인스타나 약간 이러한 SNS를 활용해서 나의 생각을 글로 표현하는 것도 한번 도전해 볼 생각입니다. 그래서 우리 다 같이 의사소통과 글쓰기, 이 두 가지 실력을 완비할 수 있는 그런 워렌 버핏 형님께서 원하는 그런 인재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, 나도 잘 되고 뭐 너도 잘 되고 구독자도 잘 되고 그러면은 뭐 상부상조가 아니라 뭐 상상부 <laughs> 상조 이런 식으로, 예, 서로 좋은 거죠. 제가 영상도 막 편집해서 올리고 막 자막도 달고 해야 되는데 많이 부족합니다. 시간이 없다는 건 진짜 핑계예요. 시간이 있어도 안 하는 유형입니다. <laughs> 예. 시간이 많으면 오히려 더 안 하게 되고, 나중에가 아니지. 오늘 한번 자막을 이 영상 말고 조금 짧은 영상으로 자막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. 예, 제가 자막을 한 번도 안 넣어 본 건 아닌데 그래도 오랜만에 자막을 넣어서 예, 한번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, 벌써 그 이야기하다 보니까 집에 거의 다 왔습니다. 아, 진짜 하와이 밤 공기는 너무 시원하네요. 예. 아, 빨래도 하루면 다 말라요. 여기는 정말 좋아. 예, 이제 저는 집에 거의 다 와가지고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. 예, 얼굴이 안 보여. 예, 저 마무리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아, 안녕히 계세요.